성동구가 사백억 원 규모의 추가경정예산안을 마련했습니다.
네, 주민들이 일상에서 체감할 수 있는 생활 밀착 사업이 대거 포함됐는데요. 엄종규 기자의 보도입니다.
지난달 오 분 일상정원 도시를 선포한 성동구. 걸어서 오 분 내에 정원을 만날 수 있는 도시를 만들겠다는 목표입니다. 내년까지 예순 곳의 테마 정원을 조성할 계획입니다. 이를 위해 성동구가 관련 예산을 추가경정예산안에 편성했습니다. 오 분 일상정원 조성을 위해 오억 원, 옥상정원 조성에 이억 원이 포함됐습니다. 이처럼 이번 추경안은 일상생활에서 체감할 수 있는 생활밀착 사업이 우선 반영됐습니다. 먼저 희귀질환자 의료비 일억 오천육백만 원과 고혈압 등 만성질환 예방사업비 일억 오천만 원이 편성됐습니다. 또 주민들의 심리적 안정을 돕기 위한 반려식물 클리닉 운영 사업과 왕십리 제이 동 구립 노인복지시설 건립 사업도 추진됩니다. 그동안 좋은 반응을 얻었던 성동구의 특화 사업도 계속됩니다. 아이들의 등하교길 안전을 책임지고 있는 워킹스쿨버스 운영비 일억 칠천이백만 원이 추경에 반영됐습니다. 또 성동구가 스마트 쉼터 등 씨씨티비를 활용한 다양한 사업을 펼쳐오고 있는 만큼 씨씨티비 고도화 사업비도 심사를 앞두고 있습니다. 이번 추경안은 제이백칠십구 회 성동구의회 정례 기간 동안 심의를 거쳐 오는 이십팔 일에 확정될 예정입니다. 딜라이브 뉴스 엄종규입니다.